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참소망교회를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인도하심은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고자 한 계획대로 우리 교회를 이끌어 와셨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전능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지금까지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희 참소망교회가 여수를 살리고 호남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 후대를 살릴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어, 보잘것없는 믿음을 보시고 한탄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현실만 바라보고 현실에 우리가 노예되어 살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전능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이 세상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날마다 성장해 나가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날마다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가할 우리 조요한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의 부정적인 마음과 불신앙과 염려가 완전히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전능자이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여기에 시무하다가 또 가시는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주의 은혜 속에 여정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저희들이 이 모든 마음이 울적하고 힘들지만은 우리에게 마음에 다시 힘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전, 전능자 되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성령의 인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코자 우리 창, 성가대를 찬, 영광 돌리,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성도들에게 마가의 다락방에 역사했던 성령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